dc-01 초창기 버전이죠. 얘하고 얘하고 지금 장단점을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. 요때는 그냥 바르기 좋고 잔사 하나도 없고 색감이 좀 떨어졌어요. 이때는 그는 위주였다면은 발수는 괜찮았고요. 신제품 나온 거는 얘보다는 슬릭감이 훨씬 있어요. 그리고 색상이 진해집니다. 발라보시면 느낄 거예요. 어, 느끼고 잔사가 좀 있어요. 이거는 색상이 진하면 잔사가 어쩔 수 없어요. 근데 크게 보기 싫을 정도 잔사 아니고 그 잔사 정도는 그냥 걸레가 깨끗이 닦아줘도 괜찮고, 밝은 색은 솔직히 보이지도 않는 거고요. 그리고 슬릭감이 장난 아닙니다. 관리하시기도 훨씬 낫고, 그리고 방오성도 괜찮아요. 먼지도 훨씬 덜 묻을 겁니다. 보통 보면 우리 왁스 발라놓으면 고체왁스 같은 거 바르면 비포장 가면은 먼지 확 묻는 경우도 많거든요. 비고 오고 나서 한번 보시면은 때가 훨씬 덜 묻어 있을 거예요. 예, 그 정도로 제품이 괜찮으니까 한번 사용해 보십시오. 신제품이 나왔습니다. dc-01. 자, 이번엔 이렇게 나왔어요. 음. 똑같은 행지라고 보시면 되는데, 카카오 채널에 덴트초이 몰이라고 만들었어요. 거기도 정보가 다 있을 거니까 계속 이제 신제품을 업데이트 해가지고 이제 쇼핑몰을 한번 잘 운영을 오랫동안 할 거니까 한번 믿고 봐주십시오.